비행기는 승객이 예약한 후 취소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원보다 초과하여 예약을 받는다고 한다. 통상 예약한 인원에서 10%가 예약을 취소한다고 할 때 정원이 95명인 비행기에서 예약을 총 100명에게 받았다고 하면 예약한 승객 중 비행기에 타지 못하는 승객이 발생할 확률은 얼마인가 그랬습니다. 이항분포와 정규분포를 적용하는 문제죠. 먼저 우리가 이항분포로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전체 100명의 예약을 받았는데 이 사람들이 취소할 확률이 10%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NP에서 P가 10분의 1, N이 100이 되는 거죠. 그러면 예약한 사람 100명 중에서 실제로 예약을 취소하는 인원의 평균값이 얼마인가 그러면은 우리가 자, NP로 구하는 거죠. N 곱하기 P 10분의 1. 그럼 얘는 평균 10명이 예약을 취소하게 되는 건데, 자, 그럼 분산은 X에 대한 분산은 NPQ니까 NP가 10이고요. Q는 10분의 9가 되니까 얘는 9가 되겠네요. 그러면 표준 편차는 3 되는 거죠. 자, 이 값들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보면 정원이 95명인 비행기에서 100명이 예약을 했기 때문에 자, 예약해서 취소하는 승객이 4명 이내인 경우 비행기에 타지 못하는 승객이 발생하는 겁니다. 만약에 취소하는 승객이 5명 이상이 되게 되면은 모두가 다 비행기를 탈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확률 X는 자, 4명 이내인 경우, 즉 예약을 취소하는 승객이 100명 중에서 4명 이내인 경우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비행기를 타지 못하는 승객이 발생하는 경우가 되기 때문에 자, 이것을 우리가 Z로 환산하게 되면 Z는 작거나 같다 표준 편차 3분의 4 마이너스 평균 10 되는 거죠. 자, 이 값을 구해보게 되면은 자, Z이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 부분이 표준 정규분포 곡선상에서 이 부분의 확률이 되는 거죠. 그럼 얘는 0.5에서 자, 0에서 마이너스 2까지는 0에서 2까지니까 0.4771을 빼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걸 빼주게 되면 0.0228 되는 거죠. 자, 퍼센트로 얘기하면은 2.28%, 즉 예약한 승객 중에서 비행기에 타지 못하는 승객이 발생할 확률은 0.0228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2번입니다.